안녕 형들, 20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. 오늘은 LG전자 NFT 몬슈클에 대해서 소개할게. 몬슈클은 LG전자의 첫 번째 NFT로 올해 상반기 출시 예정인 LG 스타일러 슈케이스, 슈케어와 함께 새로운 수집 경험을 할 수 있는 디지털 가상 신발이야. LG가 가전은 세계 1위인 거 알지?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3에서도 가상 신발 몬슈클 공간을 별도로 마련해서 홍보도 했었고, LG는 Hedera 기반 자체 월렛도 원래까지 출시했어. 국내외 특허까지 냈으니 이 정도면 블록체인의 진심인 듯해. 추후 다양한 LG 가전기기와 연동, 확장을 할 것 같은데 LG NFT의 시작이 바로 몬슈클인 거지. 발행량은 5,500개이고 Klaytn, Hedera 체인에서 연동 가능해. 몬슈클의 스토리도 있는데 볼 사람은 멈춰서 봐. Rarity도 mechanical, creature, undead로 나뉘어져 있는데 홈페이지에 조금이나마 reveal 전 박스와 신발 NFT의 quality를 볼 수 있어. NFT는 무료이고 2차 거래도 가능해. 이 정도 quality의 대기업인데 무료라고. 몬슈클 NFT holder에게는 LG전자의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대. 자세한 건 추후 로드맵 공개 예정이지만 6번의 신제품 경험 공간으로 초대했는데 진짜 공간에만 초대하겠어? Holder 대상으로 LG 스타일러 슈케이스 신제품 좀 주겠지. 나도 에어드랍 이벤트 받아왔으니 형들 꼭 참여하고. 이 사진 참고해서 디스코드 들어와 몬슈클 홈페이지에서 초대장 입력하고 미니게임 참여하면 몬슈클 NFT 추첨에 응모할 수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면 해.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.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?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.